왜 아무 잘못 없는 자식이 고통을 겪는 걸까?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지은 업은 반드시 열매를 맺고 그 열매는 때때로 자손에게까지 이어진다. 예전 한 장자가 부처님께 말했습니다. 전 착하게 살았습니다. 그런데 제 아들이 이유 없이 아픕니다. 부처님은 조용히 물으셨습니다. 젊은 시절 남의 땅을 빼앗기 위해 노인을 속인 적이 있지 않느냐. 그 노인의 고통이 업이 되어 지금 그대 아들을 통해 결실을 맺고 있을 뿐이니라. 오늘 내가 짓는 말, 행동, 마음 하나가 나를 넘어서 내 아이의 삶을 만들고 있다는 것. 업을 끊는 길은 지금입니다. 멈추고 참여하고 작은 자비를 실천하는 오늘, 그것이 대대로 이어질 복이 됩니다.